민락역 초역세권에 백산의 푸른 숲을 잘 조망할 수 있는 센텀비스타동원 1차 104동 중층 43평을 소개합니다. 사람과 부동산의 인연을 소중히 하는 부산더샵센텀포레 부동산입니다. 현관에는 양쪽으로 다양한 팬트리가 있어서 여유로운 수납이 가능합니다. 중문을 열고 침실 1로 들어가 볼게요. 방에는 베이지색의 붙박이장과 큰 창문이 있고 물건 보관이 용이합니다. 창문으로 도시뷰와 단지 내 정원이 보여요. 침실 2에 들어서면 넓은 창문이 보이고 창밖으로 도시의 풍경과 단지 내 정원이 보입니다. 방에는 베이지색의 붙박이장이 있어서 수납이 편리합니다. 가족욕실에는 거울형 슬라이딩 수납장이 있습니다. 세면대 밑에는 간단한 수납 공간이 있어요. 욕조가 있어서 피로를 풀기에 적합해요. 복도에 있는 팬트리는 가족 공용 물품을 보관하기에 적합합니다. 침실 3에는 붙박이장이 있어서 물건 보관이 용이하고 넓은 창문으로 단지 내 정원과 city view를 볼 수 있어요. 안방으로 가볼게요. 안방은 발코니 창으로 들어오는 햇살로 밝고 아늑한 분위기입니다. 드레스룸에는 옷과 물건을 여유롭게 보관할 수 있습니다. 파우더룸에는 화장대와 간단한 물건을 보관할 수 있는 서랍과 선반이 있어요. 부부욕실에는 세면대 상단에는 거울형 슬라이딩 수납과 아래에는 팬트리가 있고 한편에는 샤워 부스가 설치되어 있어요.
발코니에는 자동 빨래 건조대와 에어컨 실외기실이 있어요. 창밖으로는 백산의 푸른 숲을 조망할 수 있습니다. 주방을 살펴볼게요. 주방은 화이트와 블랙의 색상이 조화를 이루고 여유로운 수납이 가능하답니다. 주방에는 쿡탑과 가스렌지, 주방 TV, 전자오븐이 설치되어 주부가 이용하기에 편리해요. 환기창이 있어서 통풍이 양호합니다. 주방 다용도실은 선반과 창문이 있고 세탁기를 놓기에 여유로운 공간입니다. 다용도실 안쪽에는 비상대피 공간이 있어요. 남동향의 거실은 넓은 전면창으로 햇살이 잘 비치고 화이트 타일의 아트 월은 깨끗함이 느껴집니다. 창밖에는 백산의 푸른 숲과 단지 내 정원에서 신선한 정취를 느낄 수 있습니다. 끝까지 시청에 감사드리고 최선을 다하는 부산더샵센텀포레 부동산입니다.